근데 그렇게까지 갔는데 와이나픽추까지는 안 가고 여기까지만 봤다는 얘기죠?
그게 왜 그러냐면요. 저희가 사실 조금 실망을 했어요.
실망?
네, 제가 이 얘기를 하면은 감히 네가 어떻게 마추픽추에 실망을 해?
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뭐 실망할 수 있지 뭐, 있지 뭐, 그거야.
어, <laughs> 이럴 수도 있는데 제가 왜 실망을 했냐면요.
어.
이제 뭐 역사적인 뭐 이런 위대한 유산 이런 부분에 실망했다는 게 아니라 저희가 여태까지 완전 대자연 속에서 달려왔잖아요.
음.
완전 그 원시적인 그런 대자연을 지나오고 나니까 마추픽추에 갔는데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고대 도시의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
생각해도 고대 도시는 뭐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안 났다는 게 그 유적지의 모습이 안 났다기보다는 관광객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고 막 기념품 엄청 팔고 뭐 너무 약간 상업적인 관광지화가 된 모습이 보여가지고 조금 생각했던 상상하고는 달랐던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실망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우리가 그 이집트 하면 떠올리는 대피라미드, 그 사실 카이로 시내 바로 있잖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진들을 교묘하게 사막 쪽을 찍어서 그렇지 반대쪽에서 보면 고층 빌딩까지 한꺼번에 다 나옵니다.
아, 아니, 여기도 제가 예전에 계속 남미 여행하신 분들 그 인증샷 있잖아요.
네네.
그것들을 보면은 마추픽추를 배경으로 굉장히 혼자 주변에 아무도 없고 혼자 되게 멋있게 찍은 사진들을 제가 봤어요.
요새는 뭐 포토샵뿐만이 아니라 핸드폰에서도 지울 수 있으니까.
아, 그런가요?
예, 요새는 뭐 되게 쉽지.
그래서 그런 느낌을 기대를 했는데 가니까 사람이 아주 빼곡하고 거기 앞에 막 울타리 같은 것도 쳐져 있어가지고 예,
그쵸, 그쵸, 그쵸. 실제로 마추픽추 저는 안 가봤지만 그 어지간한 규모의 작은 규모의 테마파크 놀이공원보다 약간 작은 규모잖아요.
네,
그러니까 둘레를 걷는다 그러면 사실 여기가 고저차가 없다 그러면 이십 분 정도?
그쵸.
삼십 분 정도 충분히 돌 수 있는 데인데 이제 고저차가 심하니까 힘들 거고 높이도 높고 그래서 일일 관광객 수를 제한하는데 제가 알기로 현재는 오천 명?
음, 네네.
사천, 사천오백 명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네.
근데 그 사천오백 명이 한 번 들어오면 안 나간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작은 마을에 일단 그렇잖아요. 평생에 한 번 올까 말까인데 그러니까 뽕을 뽑아야 되는 거야.
그쵸. 네네.
그리고 다들 모두가 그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여기서 인생샷을 건져야 돼.
네네.
그러니까 거기서 사진을 수백 장씩 찍으면서 안 나가고 있으니까 막상 이제 그 유적은 보지 않고 인생샷만 건질 것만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사진에, 마, 아이고, 마추픽추 사진 있잖아요. 여기요.
네네.
이 포토존이 사람들이 줄이 엄청 길게 서 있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기자, 기자의 대스핑크스, 그 스핑크스에서 줄 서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laughs> 그런 거지 뭐.
네. 약간 예전에 프랑스 여행, 파리 여행 갔었을 때 약간, 아니요, 모나리자.
에펠탑? 모나리자?
모나리자를 이제 마주했을 때 그런 느낌이랄까? 약간 조금 생각했던 거랑 달랐다.
음, 그 모나리자를 보고 싶으면 무조건 개관 맞춰 들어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근데 개관은 그러니까 루브르 딱 문 열고 들어가도 한 시간 정도 기다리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예.
평일 평일 오전에도.
거기도, 거기도 완전 돗대기 시장이잖아요.
그치? <laughs>
여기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자연의 신비 이런 느낌을 그 좀 기대했는데,
그런 거군요. 아니야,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니까 마추픽추가 되게 매력 없는 유적처럼 보이는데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아, 그렇진 않죠.
일단 되게 신기한 게 여기는 잉, 잉카잖아요, 잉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마야와 잉카와 아즈테카를 조금 헷갈리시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마야는 멕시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네.
잉카가 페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페루와 볼리비아 일부. 근데 이 그 잉카는 문자가 없었어요.
아, 문자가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마야는 문자 체계가 있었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문자가 없었고 결승 문자로 숫자만 표현할 수 있는. 근데 그 숫자가 매우 정교해요.
음, 어, 어떻게?
이거 보면 이거 보면 알 수 있는 게 있죠. 아니, 그 제국 그 통치를 위해서는 숫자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
왜요?
세금 걷어야지.
아, 머니.
그렇잖아, 세금 걷어야잖아.
머니 중요해.
<laughs> 그러니까 뭐 쌀을 받든 야마를 받든 알피카를 받든 옥수수를 받든 몇 가마니 뭐 이런 거 필요하잖아요. 척도 스케일이 되게 중요한데 그 크기가 아니라 그 척도라는 뜻에서.
아,
그래서 그건들만 있었고 문자 없었어요. 그러니까 문자가 없다는 말은 정교한 세공 기술이나 건축 기술들을 말로만 해야 되는 거야.
음, 말로 지시가 다 돼?
말로만. 그러니까 야, 그, 어, 마추픽추에 그 돌을 깎으려면 뭘 깎아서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이거를 기록이 없이 말로만 하는 거죠.
어, 그것도 신기하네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말로만 지식이 전승되었는데 그 이 잉카 문명이 되게 독특한 거는 마야에도 피라미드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있죠. 그러니까 그 그리 아, 이집트에 있는 그런 피라미드랑 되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규모는 약간 작지만 그게 제일 유명한 게 그, 어, 그 영화 멜 깁슨이 제작을 했던 아포칼립토라는 영화가 있죠.
음. 아, 들어봤어요.
예, 거기에 보면은 그게 저기 마, 마야 문명 말기잖아요. 마야 문명에 보면 그 인신제단, 인신공양할 때 쓰는 그게 피라미드잖아요.
음.
그것도.
아,
근데 그런, 그런데 그들도 그런 놀라운 피라미드를 만들었는데 이 잉카의 석조 기술은 진짜 면도칼도 들어가지 않을 만큼 돌을 깎았는지 뭐 했는지 모르는 거지.
정교하게.
근데 더 신기한 거는 잉카는 철기 문명이 전혀 없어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철기가 하나도 출토되지 않- 않았어.
어떻게 한 거야?
실제로 철기 문명, 그건 뭐 마야도 마찬가지지만 그런데 마치 현대의 고압, 수압으로 혹은 레이저로 깎은 듯한 기술로 맞춰서 돌들을 싼 거니까.
네.
그래서 마추픽추에 가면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아니 이걸 어떻게 잘랐지?
맞아요, 맞아요.
뭐 십이각돌, 사각돌. 근데 이런 게 하나 두 개가 아니라 그 마을 전체, 도시 전체가 그런 거니까. 그리고 여- 여기까지 돌을 어- 사람들이 지고 올라올 수 있는 무게가 아니잖아요.
그게 제일 궁금해.
그러니까 돌 하나가 뭐 돌 하나가 째째하게 일, 이 톤, 아 일, 이 톤도 사람이 못 지지.
아, 못 뛰죠.
근데 돌 하나가 수십 톤에서 많은 건 백 톤 이상 넘는 건데 그걸 사람이 어떻게 전할라.
알피카 야마를 뭐 이렇게 이백 마리 묶어서 이렇게 지고 갔나? 근데 그것도 말이 안 되고.
그러니까 그게 저희가 너무 궁금한데 문자가 없으니까 이제 남은 기록이 없어서 저희가 진짜 이거는 뭐 외계인이 와서 지어준 거다 막 이런 말도 있고.
<laughs> 기록 없죠. 그렇게 봐도 무방하죠. 그러니까 그 정말 그렇게 신기한 거고 놀라운, 놀라운 대죠.
네. 고신 거죠. 네.
예, 그리고 어느 순간 사실 이제 그 잉카를 말아먹은 건 스페인 놈들이잖아요.
아, <laughs> 맞아요.
네, 스페인 놈들이 훅 말아먹었습니다. 한순간에. 뭐 그 얘기는 뭐 나중에 시간 되면 할 수 있기로 해보고요.
네.
마추픽추에 대한 기대가 크기는 했는데 실망을 했다는 거는 좀 이해되고, 좀 재밌는 건 더 없나요? 뭐 여기 또 이 마추픽추나 쿠스코에서 굉장히 관광객들이 기대하는 동물 있잖아요.
어, 아, 있죠. 알파카.
알피카?
왜 알피카라고 부르나요? 알파카 아니에요?
알피카 아니야? 알파카야?
네.
어, 난 지금까지 알피카라고 부른 건데 나 혼자만?
아, 정말요?
어, 나 혼자만 알피카라고 <laughs> 했던 거야? 알파카야?
알파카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네, 어느 게 맞는지 댓글로 <laughs> 남겨주시고요.
네. <laughs> 근데 이 알파카 때문에 마추픽추에서 사람들이 사진을 되게 많이 찍으세요. 그 아까 말한 포토존에서도 엄청 찍지만 이제 알파카가 한번 지나가면은 어, 알파카다 이러고 쫓아다니면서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게 생겼지. 음.
저희 한국에도 뭐 알파카 뭐 그 동물 카페 같은 데 가면은 되게 인기 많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이것도 실망을 했어요.
<laughs> 아니, 근데 나 이해될 것 같아. 백 퍼센트 이해돼.
어, 왜요? 왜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 야마라고 아시죠?
이해되세요?
야마, 야마. 라마라고 부르는.
라마.
근데 스페인어로는 야마죠, 야마.
어, 야마돈다.
야마인데, 야마가 여러분 그 낙타를 직접 보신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냄새가 어마어마합니다.
음, 말, 말하고 비슷한 거 아닌가요?
야마도 비슷해요. 아니, 아니야. 그냥 낙타는 냄새를 뭐라 그래야 돼. 그
똥냄새?
스모 선수, 씨름 선수들이 운동을 그 셔츠를 입고 격하게 운동을 했어요. 한 십 킬로미터 떴다고 봅시다. 그리고 옷을 벗었어요. 그걸 한 십 인분, 백 인분을 한 군데 모아놔.
음,
더운 여-, 여-, 여름날, 어, 더운 여름날.
어, 네. <laughs> 냄새나.
근데 그걸 이틀 동안 숙성시켜. 그 내가 거기다 코를 쳐박은 듯한 냄새가 낙타 냄새예요.
그 정도였다고? 저도 낙타를 보긴 했는데,
예. 그러면 운이 좋았던 거지. <laughs> 근데 야마도 그런데 알파카도 비슷해.
알파카도 솔직히 냄새 나요.
<laughs> 냄새 들어. 그러니까 여러분 그 대관령 양떼 목장 가면 양하면 되게 털이 하얗고 털 더럽습니다.
아,
안 씻잖아요.
막 약간 순백색의 이런 느낌 날 것 같은데, 예, 아니죠.
전혀 아니지. 직접 보면은 더러워 죽겠지. 털 엉켜 있고, 그리고 저기 엉덩이 쪽에 똥 묻어 있고, 어우,
어, 맞아요. 제가 본 알파카, 이, 여기서 본 알파카도 엉덩이에 뭘 달고 다니더라고요.
얘네들이 딱 그런 거죠, 알파카가. 그리고 얘네가 성질이 더럽잖아요.
음. 근데 이게 좀 헷갈리는데 성질이 더러운 게 라마인지 알파카인지 헷갈려.
음. 다 더러워요.
아, 그래요?
낙타도 더, 더 더럽고, 그리고 낙타도 그렇고 알파카도 그렇고 야마도 그렇고 화나면 침 뱉습니다. 침이 냄새가 얘기 안 할게요.
아,
그래서 절대 여러분 여행 가실 때 낙타나 야마나 알파카 괴롭히면 안 됩니다. 침 뱉고 뭅니다.
그 왜 말 앞에, 아, 말 뒤에 가지 마라라고 하잖아요.
가, 가면 안 되죠. 예.
뒷발에 채인다고. 라마는 뒤로 가야 되나요? 앞에서 침을 뱉으니까?
아니요, 똑같이. 그러니까 근처에 가지 마, 마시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예, 무조건 그냥 멀리서 사진만 찍고.
아, 가지 말라고. 음. 근데 제가 왜 실망을 했었냐면, 이렇게 피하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피하셔야 돼요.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사천칠백 미터 고지로 올라가는 와중에 그 알파카 떼를, 네, 아, 알파카 떼를 마주쳤었어요.
이건가요?
이거 틀어주세요.
네.
<laughs>
어, 얘네는 방목하는 건가요? 아니면, 음,
방목하는 것 같아요. 귀에 그 귀걸이 같은 걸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구나.
네, 그래서
그러니까 참 귀엽게 생겼는데 아니야, 귀엽지 않아. <laughs>
안 그래요. 이게 영상이라서 그 압도감이 잘 안 느껴지기는 하는데 보면은 막 까만 애들도 있고 되게 희한하게 생긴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덩치가 너무 커.
엄청 커요.
어, 진짜 커요.
저 이게 영상에서 표현이 안 되는데 그래요?
표현되는데 얘네들도 지금 한 키가 백팔십이나 이 미터 되는 애들 보이는구만.
제가 체감상 느꼈던 건 더 훨씬 크게 느껴졌었거든요.
그지.
그래서 이 알파카 무리떼를 이제 가로질러서 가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처음에 멀리서 볼 때는 귀여웠거든요. 아, 알파카다 이러면서 갔는데 너무 커져버리는 거예요. 근, 근처까지 가니까.
한번 다시 볼까요? 그래도 얘네들은 착하네. 뭐 덤비거나 물거나 침 뱉지는 않네.
근데 빤히 쳐다봐요.
그 당연하지. 우리 땅에 니네가 들어온 거잖아요.
<laughs> 좀
그럼 통행세를 내, 내, 내고 가든 뭐야 이것들은.
저기에 까만 애들, 좀 어두운 색깔 애들이 뭐 약간 수컷인 것 같았는데 좀 덩치가 크더라고요. 근데 얘네들이 저희를 쳐다보는데 쫄아가지고 눈 마, 야, 눈 마주치 마, 눈 마주치지 마 <laughs> 이러면서 되게 조심히 뚫고 지나갔던 기억이 있어서 이런 경험이 있는데 마추픽추에서 알파카 한 마리 돌아다닌다고 그거 뭐 무슨 감흥이 있었겠어요.
쫄아야지, 쫄아야지. <laughs> 맞습니다. 아, 그 마추픽추 갔을 때 이미 이렇게 이런 야생동물을 한번 경험했으니까 그냥 뭐, 어.
네, 그리고 이런 애들이 아니라 하얀 애들이 있어요.
아, 왜냐하면 거긴 관광객들 사진 찍으라고 한 애들만 갖다 놓은 거지.
네, 예쁜 애들이 있어. 그래가지고 본의 아니게 이제 마추픽추를 정말 좋아하셨던 여행자분들한테는 정말 <laughs> 죄송한데요. 약간의 실망을 했었지만 그 역사에 관해서는 정말 신비롭고 대단한 곳임은 틀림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저도 죽기 전에 한번 꼭 가보고 싶긴 한데, 아, 그 앞까지 가서, 그, 저, 저도 그러니까 그 아구아스 깔리엔테 입구 도시죠?
아쉬워 죽겠어요. 음. 네네네.
거기까지만 가서 한 두 시간 동안 혹시라도 모를까, 내일, 내일 오픈하니?
음,
내일은 되겠어 하면은 또 그때 그것만 기억 같아요. 위험해. 뭐 공사. <laughs> 아, 제가, 제가 그때 그 스페인어 에서 유학할 때라 스페인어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음,
뭐 그, 그분들이 영어를 할, 영어를 하거나 한국어를 할 리도 없으니.
그쵸, 그쵸.
그래서 그냥 끄덕끄덕 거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mañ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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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é, qué pasa mañana.
무슨 뜻이에요?
아, 그러니까 내일은 괜찮아? 내일은 어때? 어, 내일은 괜찮은 거야?
아, 어,
어?
몰라 이러지 않아요?
어, 그, 아니, 아니, 뭐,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해 줘. 설명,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거지. 뭐라 설명해 주는데, 억양 단어 하나도 무슨 뭐라 있겠고, 위험해, 공사, 어, 뭐 무너졌어.
어, 공사. 아, 무너졌어.
뭐 이런 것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안 되는가 보다 하고.
음, 너무 안타까웠을 것 같아요.
예.
거기까지 갔는데.
저는 심지어 이렇게 버스 타고만 계속 갔거든요.
아, 네네.
걸어서 버스, 걸어서 버스. 아휴, 예, 버스는, 버스는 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힘들게 갔는데.
진짜 죽습니다. 쿠스코까지 가는 것도 정말 끔찍했거든요. 근데 쿠스코에서 아구아스 칼리엔테까지 가는 버스도 악몽이었습니다.
아, 거기를 버스로 가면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예, 열, 그 열받아서 돌아올 때는 기차 타고 왔어요. 그래서. 네.
잘하셨네요. <laughs> 잘하셨어.
<laughs>
그렇게라도.
예, 저는 이제, 저는 이제 그때 이제 그 재작년에 체르노빌, 체르노빌 돈이 훨씬 더 돈이 없을 때긴 한데, 예, 지금 한번, 아니, 안 가.
음, 네.
너무 멀어. <laughs> 너무 멀어, 멀어, 멀어.
다시 이제 북경이 예전처럼 활짝 열리는 날이 오면은 그때 한번 가보시는 걸로.
네. 네. 마추픽추 얘기를 지금 사실 정말 평생에 한번 가볼까 말까 한 곳인데 너무 담담하게 별거 아닌 것처럼 얘기를 하셨어.
네. 죄송해요. <laughs> 제 경험은 그랬어요.
<laughs> 놀랍다. 네. 이게 마치 무슨 뭐 그 어디 강, 강화도의 고인돌 유적 보고 온 것처럼, 아, 물론 강화도의 고인돌 유적도 어마어마한 거긴 한데 우리는 맘만 먹으면 오늘 당장 갈 수 있는 곳이긴 하잖아요.
그것도, 예.
마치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놀라운 곳이고요. 예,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개고생하면서 가서 그래요.
예. 그리고 마추픽추만 가셨던 건 아닐 거고요. 그쵸?
마추픽추만 가지는 않았죠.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어디로 떠나야 되겠습니까?
네.
다음 시간에 어딥니까?
다음 시간에는요. 저희가 이제 유명한 레인보우 마운틴.
아우, 좀 약을 좀 제대로 접합시다. 남미에 높은 산이 있는데 산이 무지개떡 산이 있죠.
네. 무지개 떡산.
예, 진짜 무지개떡.
<laughs> 네, 저희 한국 여행자들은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무지개떡 산도 있고, 그 굉장히 아름다운 고지대, 고지대인데, 예, 물 색깔이 어떤 색깔이다?
음, 음. 호수, 고지대에 있는 아름다운 호수, 에메랄드색이다.
에머랄드, 에메, 에, 네? 네, 에메랄드가 무슨 색깔이에요?
에메랄드색이다. 예쁜 색이다. <laughs>
<laughs> 아니, 색깔로 표현을 하라고. 청록, 진록 이런 식으로.
어, 밝은 연두색에 파랑색에 아무튼 예쁜 호수가 있습니다.
형광빛이 나오는 색깔이잖아요. 느낌이 약간 진짜 형광빛, 그러니까 초록인데 연한 초록인데 형광 물질을 풀어놓은 것 같은, 막 약간 나이트클럽에서 보는 그런 색깔.
네, 네. 네. 아, 근데 진짜 자- 한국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기 어려울 정도의 고도요?
고도가 몇, 몇 미터에 있다? 네.
모르겠는데. <laughs> 겁나 높은 데 있다.
그러니까 겁나 높은 데 있다.
일단 뒷배경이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여행을 다니는데, 뭐, 이렇게 마추픽추는 시들하고, 어디를 갔는지는 알겠는데, 백데이터를 하나도 없고.
아니 근데 이분이 자꾸 되게 정확한 걸 좋아하세요. 미터, 킬로미터 막 이런 걸 물어보면은 되게 당황스러워요.
아니, 유튜브의 기본이 뭡니까? 가능한 한, 가능한 한 많은 정보를 드리는 거잖아요.
네, 그 공, 공, 이제 아재 덕후님께서
아니, 이에피는 네가 준비한 거잖아요. <laughs>
<laughs> 어, 저희가 이제 유튜브가 망해가고 있는 게, 예,
네, 많이 가는 게 보이네요. 우리 오래 못 갈 것 같다. <laughs> 네, 네, 아무튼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
아무튼 네.
다음 시간까지 하고요. 우리 여전히 클로징 멘트는 안 맞췄죠?
이제 저희가 영상이 업로드 됐잖아요.
네.
댓글을 달아주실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클로징 멘트 <laughs>
댓글은, 댓글은 뻔해. 그냥 그 아재는 조용하고요. 그냥 체르노빌 소녀만 얘기하세요라 할 것 같아.
안 그래요.
예, 그러니까 클로징 멘트 하세요.
<laughs> 어, 아무튼 뭐 저희 얘기 계속해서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이렇게 이게 저희가 이번 육, 오 회로 끝내고 싶지는 않아서요. <laughs>
열 번까지는 하게 해준다니까.
네, 최소 십 회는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지켜봐 주세요.
<laughs> 그것도 비참하다.
<laughs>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아직 댓글이 없잖아요. 저희 첫 회밖에 업로드가 안, 안 됐지만 첫 번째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에게 우리 공약 하나 합시다.
네. 어떤 거 할까요?
체르노빌 소녀님과 영상통화? <laughs>
영상통화요? <laughs> 제가 밥이라도 사드릴게요. <laughs>
아, 이렇게 막 남발하시면 안 되는데.
아, 그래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아니, 뭐, 저희 진짜 유튜브 잘 되면 뭐, 팬미팅? 막 이런 거? 너무 멀리 갔나?
지금 댓글 하나도 없는데 팬미팅? <laughs> 아니, 그 댓글이 하나도 없다니까.
<laughs> 도와주십시오.
좋아, 좋아요는 내가, 좋아요 나만 눌렀어.
<laughs> 저도 이따가 하러 갈게요.
<laughs> 네, 그럼 다음 시간까지 보고요. 그때까지 빠염.